개념 익히기 오 번. 자, A, B를 구하여서 A 나누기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이거는 유리화에 관한 문제예요. 자, 첫 번째 루트 오분의 십 루트 이를 일단 유리화를 하셔야 됩니다. 유리화하려면 얼마를 곱해야 되겠죠? 그쵸. 분자 분모에 루트 오를 각각 곱해주시면은 오분의 십 루트 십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약분을 해주면 이 루트 십이 될 거예요. 이때 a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값 루트 십팔분의 일은 우선 어, 이 상태 그대로 유리화를 해서 또 뭐 그 다음 과정을 해도 되지만 우선 밖으로 뺄 수 있는 값을 먼저 빼볼게요. 자, 루트 십팔은 삼 제곱 곱하기 이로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삼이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값이에요. 이렇게. 자, 이러면은 유리화할 때 우리 얼마만 곱하면 되겠다? 그렇죠. 분자 분모에다가 루트 이를 똑같이 곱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분모는 육이 될 거고 분자는 루트 이가 되어서 b의 값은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a 나누기 b죠. B분의 a라는 거는 친구들 분수 안에 분수 들어가니까 조금 헷갈리시면 이렇게 푸시면 돼요. 자, b분의 a라는 거는 a 나누기 b가 되고 그러면 이 나누기 육분의 일이 되어서 이 곱하기 육을 하는 것과 같으니까 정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.